어, 오늘은 예수님의 기도 여섯 번째 시간으로 감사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감사의 기도를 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이십일 절 한번 띄워주시면은, 음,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기뻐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께서 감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던 것입니까? 도대체 왜 예수님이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하면서 기도했던 것입니까? 우리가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먼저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 지금 성경을 보면은 어떻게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까? 그때에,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지금 예수님께서 그때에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이 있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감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 그때에 있었던 사건이, 어, 무엇입니까? 당연히 앞단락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앞단락에 무슨 사건이 있었습니까? 우리 앞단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 교독하겠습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clears throat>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지금 이 사건이 무슨 사건입니까? 예, 십칠 절을 다시 보면 전도 여행을 떠났던 칠십 명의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주님의 이름이면 귀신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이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를 듣던 예수님께서 이십 절을 보면, 이십 절을 보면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중요한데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인해 기뻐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훨씬 더 기쁘고 훨씬 더 감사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십일 절에서 그때에, 그때에 뭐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까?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쁨에 차서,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예수께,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쁨에 차서 이렇게 아뢰었다. 예수님께서 너무 기뻐서 성령으로 기쁨에 차서 이렇게 아뢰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너무 기쁘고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라서 성령으로 기쁨에 차서 이렇게 감사하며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천지의 주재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주인이라는 것인데, 그런데 그분이 어떤 분이 되신다라는 것입니까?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신다. 물론 우리 편에서 음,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뭐 전혀 놀랍지 않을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일 세기 당시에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굉장히 충격적이고 굉장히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을 보면, 그런데 이것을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것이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이것, 이것이라는 것이 등장하는데, 그럼 여기서 이것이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일까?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것은 앞단락의 내용으로도 볼 수 있지만 여기서 이것은 이십이 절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예수님의 기도의 책의 저자이신 유상섭 목사님은 여기서 이것을 이십이 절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일 절의 이것은 이십이 절에 언급된, 언급된 내용을 가리키는데, 결국 이것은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계시와 아버지에 대한 아들의 계시입니다.
예, 참 알 듯 모를 듯한 이야기를 지금 교수님이 하고 계시는데, 목사님이 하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십일 절에 이것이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계시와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계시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십이 절에 소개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께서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지금 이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즉 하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예수님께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또 아들의 계시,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것은 하늘 아버지와 예수님과의 특별한 지금 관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어쩌면 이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 특별한 관계 속으로 제자들을 초청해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제자들을 하나님과 예수님이라는 관계 속으로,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그 특별한 관계 속으로 제자들을 참여시켜 주시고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예수님이라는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그 특별하고 그 독점적이고 그 친밀한 사랑의 관계 속으로 제자들을 불러주시고 제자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고신대 김명일 교수님은 이 구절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아들로서 아버지를 알듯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들 또한 아버지를 안다고 고백하신다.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듯 본인과 아버지의 특별한 관계 안으로 제자들을 끌어들이신다. 지금 무슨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하나님과의 그 특별한 관계 속으로 끌어들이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제자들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 정리하면 제자들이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은 독점적이고 친밀한 그 특별한 사랑의 관계를 맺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십 절에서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는 그 말씀과 같은 맥락인 것입니다. 즉 결국 예수님의 감사의 기도는 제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의 기도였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쁨에 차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뢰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의 감사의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 가지를 깨달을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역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지 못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구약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호칭이 없는 것은 아닌데, 이 요아킴 예레미야스라는 아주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 그 성경 신학자가 많은 유대 문헌과 성경을 검토해 본 결과 결론 짓기를 예수님 당시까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고 또한 우리 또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그 기-, 기도가 무엇입니까? 예, 주기도문인데 주기도문의 첫 문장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신데 오늘 말씀으로 따지면 천지의 주재이신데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특별히 이 온세대 기도의 시간에는 주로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니까 이 기도와 관련해서 한 가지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일단 우리가 우선 말씀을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 되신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독할 텐데 어, 이번에는 우리 남성 여성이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같이 읽고요. 어, 칠 절 남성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지금 이 말씀은 기도 응답에 대한 말씀입니다. 기도 응답과 관련된 말씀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기도 응답의 확신을 주시고자 하면서 하신 말씀인데, 그래서 칠, 팔 절을 보면 기도 응답의 확신, 반드시 기도를 들어준다라는 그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칠, 팔 절을 보면 지금 같은 의미의 말씀을 지금 어떻게 바꾸고 계십니까? 칠 절을 다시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구하라 주신다, 찾아라 찾아낼 것이다, 두드려라 문이 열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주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기도의 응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 절부터 십일 절을 보면 그 응답과 관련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지금 누군가를 비교하고 있는데 그, 그, 그 기도 응답과 관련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누군가를 비교하고 있는데 십일 절을 보면, 십일 절을 보면 누구와 하나님을 지금 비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세상 아버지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비교하는 과정 속에서 구 절 십 절을 다시 보면 두 가지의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하나가 무엇입니까? 떡과 돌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또 십 절을 보면 하나의 더 예가 등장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생선과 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지금 떡과 돌, 생선과 뱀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떡과 이 생선은 선한 응답이라고 볼 수 있고 돌과 뱀은 악한 응답이라고 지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십일 절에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악한 아빠도 아버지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자식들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즉 하늘에 계신 하늘 아버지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언제나 선하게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좋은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반드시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선하게 응답해 주시는 좋은 아버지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되새기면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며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리시는 그림과 우리가 그리는 그림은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자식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기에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언제나 옳고 좋고 선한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혹시 우리 중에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머뭇머뭇거리는 분들이 계신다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 주저주저 되시는 분이 계신다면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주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자식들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언제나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를 통하여서, 감사 기도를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예수님의 감사 기도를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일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지금 여기 보면은 하반절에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지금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이, 어린아이와 같은 그 제자들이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구원의 지식을 가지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우리가 받은 구원 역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말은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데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오늘날 많은 성도님들 가운데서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무언가를 더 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 무언가를 더 보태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십니다. 제가 영적 성장반이나 소그룹 모임에서 이 주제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의외로, 의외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뭔가를 더 보태야 되는 것은 아닌가? 뭔가를 더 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 특별히 신앙생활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일수록 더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있어서 우리가 할 것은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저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인과응보에 익숙한 우리에게, 그러니까 세상의 질서가 우리가 뭔가를 하고 그에 따른 보상을 받는 것이 익숙한 우리에게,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는 것이 익숙한 우리에게 이유 없이 그저 선, 이유 없이 선물을 받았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했는데 어떤 대가 지불이나 어떤 체벌 없이 그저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구원받고 천국 받, 천국 가고 죄 용서받는다라는 것이 쉽게 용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표해서 그 예수님께서 친히 대제사장이 되셨고, 그 예수님께서 친히 희생 제물이 되셔서, 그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서 자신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그저 믿음과 사랑으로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 점과 관련해서 이 필립 얀시가 쓴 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이 있는데, 어, 사실 지금 이 얘기는 제가 그 예전 수요 예배 때 했던 얘기인데, 어, 우리 온세대 기도에 오시는 분들과 수요 예배 오시는 분들은 구성원들이 대부분 달라가지고, 네, 물론 이제 수요 예배도 오시고 온세대 오시는 분도 소수로 있지만은 대부분 달라서 제가 한번 이 얘기 꼭 한번 하고 싶어서 지금 드리고 있는 말씀인데, 이 우리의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게 이 필립 얀시가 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이런 대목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 커서 우리 힘으로 도달하려 애쓸 필요가 없다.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음을 보이려다 복음의 핵심, 즉 하나님의 사랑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놓치고 만다. 비은혜의 사슬에 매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선물을 싸구려로 만들지 말자. 지금 필립 얀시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 커서 우리 힘으로 도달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자격이 있음을 보이려다가 오히려 그 행위가 복음의 핵심인, 즉 하나님의 사랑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놓치고, 놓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비은혜의 사슬에 매어서, 그 비은혜의 사슬에 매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선물을 싸구려로 만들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그 구원에 우리가 첨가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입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한 번만 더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께서, 그냥 하면 안 되겠어요. 사랑하는 성도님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이것을 그저 믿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우리가 예수님의 감사 기도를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는 무엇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는 무엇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있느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여러 요인들이 있습니다. 뭐 회사에서 승진을 할 때든, 아니면은 뭐 보너스를 받을 때든, 자녀들이 엄마 아빠의 말을 잘 들을 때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소한 오늘 본문에 의하면 가장 중요한 기쁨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한 영혼이 구원을 받을 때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그 한 영혼이 주님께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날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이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우리의 기쁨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기쁘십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기쁘십니까? 예전에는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에는 그 감격, 그 기쁨이 너무 커서 그 사랑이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감사했는데, 지금은 혹시 그 사랑의 감정이 메말라지고 그 감격이 묻어지고 그 사랑이 희미해지고 있었던 것은 아니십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너무 기뻐서 성령으로 기쁨에 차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며 기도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다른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 일에 우리는 얼마나 열심을 내고 있는지, 열정과 사랑을 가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 그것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오늘 이 감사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주님을 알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복음 전파하는 일, 그 전도하는 일에 힘쓰기를 원하십니다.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그 일을 위해 우리가 최선을 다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유삼성 목사님의 이 감사기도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읽어드리면서 설교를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기쁨과 감사가 우리 기도의 중심에 확고하게 자리하지 않으면 기도가 근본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그 자녀 사이에 깊고 친밀한 교제라는 의미는 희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 되었던 그 기쁨, 그 감사가 우리 기도, 우리 기도하러 모였는데 우리 기도의 그 중심에 확고하게 자리 잡지 않는다면 기도는 근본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그 자녀 사이의 친밀한 교제, 사귐의 기도, 그 친밀한 교제라는 그 의미가 희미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귐의 기도를 하고 싶으시면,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고 싶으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 기쁨, 그 감사가 우리 기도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남들이 하지 못한 일을 성공적으로 해낸 것을 기뻐하지 말고, 제자들이 귀신 내쫓은 것 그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는 그 예수님의 교훈을 받들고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마음 중심으로부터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 문장을 좀 더 더 붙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붙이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에 그리고 다른 사람이 구원받는 일을 우리의 기쁨으로 삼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 감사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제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기뻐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늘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언제나 선하게 응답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마음에 되새기면서 한 영혼이 주님께 되돌아오는 것을 나의 진정한 기쁨으로 삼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 여러분, 우리 예수비전교회 모든 성도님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